1등은 최대 마리수고요. 2등은 갑오징어 전체 길이가 아닌 갑 크기예요. 갑 크기. 2, 3등은 그렇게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포인트 들어왔어? 3호는 포인트 들어가서 첫 번째 갑오징어 잡으시는 분한테 요즈리 하나 먼저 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할게요.
네. 네. 히트. 낙지 잡았어요, 낙지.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3개 나왔어, 3개.
트리플 히트.
4개 나왔어, 4개.
나만 잡으면 돼, 이제. 나만 잡으면 돼.
야, 요줄이 놔. 이거 비싼 거야.
뭐 하세요?
요줄이 놔. 이 새끼 위에 잡았어. 아니, 이거 안 놔. 됐다, 놨다. 한 마리.
자, 여기 밑에 쪽으로 한 명만 부탁해요.
잠깐만.
분명히 딸려는 오는데 이게 엄청 무거웠어요.
와요?
오잖아.
오, 이 쭈꾸미 떼다 보니까 또 문어가 걸렸으면 저런 식으로 될 수도 있기
오고 있다니까?
왔다.
때문에 일단 끌어올려 봤습니다.
아, 야, 뭐냐, 먹물도 있냐? 아, 먹물 아니구나.
형, 라인 풀어요. 라인 풀어. 라인 풀어요. 라인 풀어라고요. 라인 풀어. 좀 풀어봐요. 좀 풀어서, 예, 줘요. 날 줘. 들어봐요.
요줄이야.
아, 잠깐만. 조금만 더. 아, 돌빵을 잡았네, 이게. <laughs>
아,
아이고. 아이, 이게 뭐 찌개 끓여 먹으려고 잡은 거예요, 이거?
돌찌개.
짱돌찌개 이 자식아.
<laughs> 찌개 끓여 먹으려고?
아.
네, 뒤로 갈게요.
<laughs> 어서!
오, 사이즈 좋다. 형, 사진 한번 맞추자.
아, 나이스.
아니, 그렇게 하면 어떻게 봐요, 사이즈를. 이렇게 들어야지, 크게. 예. 하나, 둘, 셋. 그냥 넣어.
아, 빵 좋죠. 아주 갑오징어 실했어요.
잡았어.
아, 나이스 히트. 파란색? 왜?
나이스 잡았어. 히트.
점심은 갑오징어 통찜 그리고 갑오징어하고 쭈꾸미를 넣은 라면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야, 제대로 내장. 갑오징어 통찜.
개꿀 개꿀 낙튜브.